5살과 함께 하니까 굉장히 어렵네요.
귀 간지러워 안 간지러워?
<laughs>
유비스타.
엄마, 지금 오빠 좋아했다. 엄마, 오빠, 다 몰라. 성공했다. 난 사랑했다.
안녕하세요. 핵이득 변신 프로젝트 유비스타의 한스 원장입니다.
전
요즘 코로나로 인해 아이들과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데요.
집이 여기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집이에요, 이게.
여자아이들의 로망인 겨울왕국의 엘사. 아니,
여기 우리 집이에요.
오늘은 여자아이들의 로망인 겨울왕국의 엘사.
아니야, 아직 가냐? 네.
엘사 머리처럼 하얀 머리로 염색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엘사 머리처럼 염색을 하려면 탈색을 여러 번, 여러 번 탈색을 해야 되는데
엘사가 된 거예요? 엘사가 된 거예요?
머리가 너무 가는 아이들에게는 당연히 좋지 않죠. 그리고 탈색약
엘사가 된 거죠.
자체가 강하다 보니까 두피 가까이까지 바르는 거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제 모델은 바로 제 딸 5살 리아이고요. 여기는 제 아들 오늘 도와줄 10살 도아입니다.
여기 우리 집이에요.
<laughs> 여기 리아 같은 경우에는
검은색 모양, 여기 주황색 모양, 여기 아래는 검은색 모양, 여기 위에는 노란색 모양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아주 살짝 끝머리만 탈색을 했는데 오늘 <laughs> 이 부분만 탈색을 한번 더 해볼게요.
네. 네.
그러면은
네, 다 하지 않고 여기만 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기만 탈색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오늘은 좀 강한 탈색으로 하얗게 만들어야 되니까 강한 탈색으로 탈색약을 듬뿍 발라서 1시간 정도 방치할 거고요. 끝나고 난 다음에는 보색 샴푸로 최대한 노란기를 중화해줘서 하얀 느낌이 날 수 있게
전 다섯답니다.
<laughs> 할게요. 그럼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laughs> 네, 시작해볼게요.
<laughs> 저 먼저 할 겁니다.
고객님 여기 쿠션 있어요?
네. 엘사머리여도 돼요, 엘사머리.
엘사 머리요? 드릴게요.
안 아프게 해주세요.
안 아프게요? 네.
안 아프게 간지러워게요.
간지럽게 해줄까요?
네.
네, 손님.
간지럽게 한 거 맞아?
간지럽게.
간지럽게 한 거 맞아, 아빠?
간지럽게. 안 아프게.
나 많이 컸다, 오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할 겁니다. 전 돈이 없는 기기입니다. 그럼 어딘지 알고 여기 있어. 아빠 엄청 간지럽게 해주세요.
<laughs>
간지럽게 해줘요.
알았어, 간지럽게 해줄게.
됐다.
예뻐?
아빠, 그만하고 한번 냄새 맡아볼게요.
응? 냄새 맡지 마. 냄새 안 좋아. 아, 뭐야, 이거 밥풀 있잖아, 리아야. 누워서 밥 먹지 말라니까.
응.
끝머리만 바를 거예요. 여기 지금 노란 부분 보이죠?
우와, 이거 엄청, 엄청 떡도 엄청 예쁘던데요?
정말 끝머리만. 엄청 예쁘지? 그래서 끝머리만 바를 겁니다. 자, 리아 들어볼게요.
네.
제가 셀프 탈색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히려 약액은 듬뿍 내가 바를 수 있는 양의 최대치로 두껍게 발라주세요.
작은 다 바른 거예요?
두껍게 두껍게.
근데 왜 손에 안 묻으세요?
손에요 장갑을 꼈어요.
아, 맞아.
산화제는 숫자가 높을수록 되니까 3, 6, 9% 많이
와, 엄청 예쁜데요? 이 색깔도 근데 제대로, 근데 안 터지는데요?
잡아도 안 떨어지게.
오빠 별로 안 터져. 아빠.
응.
그런데,
응.
이렇게 머리카락 이렇게 하면 다 묻지 않을까요, 밖에?
어디에? 아, 아빠 이거 야, 랩 뭔지 알아? 랩?
근데?
랩 알아? 랩?
뭔데요?
그 랩, 그 음식할 때 싸는 거 있잖아. 투명한 거.
아, 그거요?
그래, 랩으로 리아 머리를 쌀 거야. 꽁꽁.
아, 그거요? 그거요?
응.
그거요?
응.
우리는 꿀꿀 돼지 염색하는 겁니까? 일단은 한 거예요, 진짜.
응, 엘사머리 지금 완전 엘사 공주 같은데. 자, 이제 1시간이 됐고요. 머리를 샴푸를 할 건데 샴푸하기 전에 닦아내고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2, 3분 정도 있다가 진행할게요. 염색약은 이렇게 쑥 닦아내고요. 아, 탈색약은 이렇게 쑥.
이거가 필요한 제가 이거 필요.
트리트먼트, 샴푸하기 전에 트리트먼트라든지 이런 CMC 간층 물질을 채워주게 되면은 굉장히 손상을 많이 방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보색 샴푸라고 하는 건데 노란색을 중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보라 계열, 보라나 아니면 파랑이 살짝 섞여 있는 그런 샴푸예요. 완성을 했고요. 기존에 탈색이 돼 있던 부분은 오늘 탈색을 하고 또 이제 새롭게 보색 샴푸까지, 그러니까 총 아랫부분은 탈색 2회, 보색 샴푸 1회, 응?
아빠!
위에 부분은 탈색 1회, 보색 샴푸 1회 돼 있는 거고요. 한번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빠, 그럼 이건요?
응?
아, 예뻐. 저기 리아 좀 거울 보고, 저기 거울이 저기 카메라 보고 어때?
거울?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게요.
완벽해? 기존에 탈색이 돼 있던 부분은 오늘 탈색을 한 번 더 하면서 하얗게 백모가 만들어졌고요. 보이시죠? 백모가 만들어졌고, 오늘 새롭게 탈색한 부분은 아직까지 노란색을 띠고 있는 5살과 함께 하니까 굉장히 어렵네요.
귀 간지러워요? 안 간지러워요?
<laughs> 네, 일단은 오늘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간지러워 간지러워.
아빠 귀 많이 간지러워요? 안 간지러워요?
예쁘게 나왔다는 걸로 마무리하고요. 끝난다. 안녕 인사하자. 이제 카메라 보고 안녕. 리아 머리 마음에 들어?
네.
어떤 거 같아?
해라.
뭐라고?
해라.
엘사. <laughs> 안녕. 네, 이상 유비스타의 한스였습니다.
유비스타.